자, 여기는 일본 미에현 시마시라는 시골 마을입니다. 일본은 이렇게 마을에 이렇게 가운데 냇가가 있는 경우가 꽤 있어요. 이게 뭐 강은 아닌데 뭐 냇가라고 하기에는 좀 크고, 그래서 저 산에서 이렇게 물이 흘러와 가지고 이렇게 흘러서 강으로, 바다로 쭉 가고 있습니다. 아, 뒤쪽은 바다예요. 그래서 오늘 요 집에 사시는 이 할아버지 한 분, 할머니 두 분 계시는데, 여기 뭔가를 또 이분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잠깐 와봤습니다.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. 네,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두 분 사시다 보니까 요런 것들이 좀 나왔는데, 뭐 쓰레기라고 해야 되나? 네, 샤시인데 이거 좀 치워달라고 하시네요. 여기도 있고, 그리고 저기 요거 뭐 필요하면 갖다 쓰라고 하는데, 이거 뭐 치우면 또 치우기도 힘들고 치우면 또 돈이 들 수도 있고 하니까 저한테 부탁을 하셨어요. 여기 저 안에 계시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디 방에 계신가? 이분하고는 제가 이 마을에 처음 왔을 때 뭐 술도 같이 마시고 했던 분입니다. 아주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. 마을이 요러고 생겼습니다. 일본 시골 마을입니다. 와, 밭이 좋다. 놀러 갔다 오셨나봐요. <laughs> どこ行ってきたんですか？ちょっと、あ、これね。
はい。
はいはい。
これと、
うん。これね。
はい。
あ、あれ。はいはい。どこ行ってきたんですか？
今。
어? 競馬し？あ、경매。
で、どうてやねん。
あ、そうよね。
雨ざらし、雨ざらししとったやつや。
ちょっと待って、ちょっと待って。일단 뭐 집이 가까우니까 가볍게 싣고 위에다가 그냥 대충, 집이 바로 옆이에요. 우루루루. 못 갔다んですか？ 못 갔다?
あかんあかん、なんもな。 하나遊びさ。
예?
な遊びさ。
그 경매장 가셨는데 그냥 놀러 갔다 그러네요.
다라라라. 아, 잠깐 그렇죠? 車気をつけないといい。
え
車気をつけないと。
えいや、わしらが車をどうやで。
車。うそ。
ガラこの
サシガラスかなり重いよ。重いの。
地元の行くとき縛ってかな。
うそ。
下のに方法へごとくが。
あ、縛らなくてもすぐあそこ家に置いてまた片付けろ。
うん。まだあんのか。